숫자에 불과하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저도 그런 배짱으로 다니는데 숫자에 불과한 게 아니에요. 너무 힘들어. 그래가지고 저를 마침 조카가 잠실까지 오는 길에 저를 태워가고 태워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걔 시간에 맞춰야 돼. 걔도 나한테 조금 맞추고. 그래서 다니는데 그래서 10월 달에는 석주일을 계속 빠졌잖아요. 아파서. 그러니까 제가 늦게 가고 늦게 오고 일찍 간다고 뭐라 하지 마세요. 그냥 붙어 있을 거니까. 근데 저도 반장님처럼 꼭 여기가 하고 싶어서 온 건 아니에요. 미안하지만 누가 송파 저기 여성문화회관 열렸다 그러더라고. 빨리 들어가 봐 그래. 들어가 보니까 <laughs> 저는 그림 쪽으로 가야 되는데 여기가 열렸어. 그래. 그래 수묵채색도 좋다. 해보자. 이러고서는 왔는데 세상에 선긋기부터 그렇게 어렵고 그러면은 저는 벌벌벌 떨려요. 그래서 저기도 아까 해온 게 이게 다 끝이 벌벌 떨리는 거야. 아이고 참네. 그래도 아무튼 허락하는 만큼 붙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저도 집에다 막 붙여놓거든요. 저 혼자 있으니까. 근데 애들이 와가지고 이걸 안 쳐다보면 그게 서운할 수가 없어요. <laughs> 근데 애들은 쳐다 안 보고 가고 내가 그냥 방바닥에다 쫙 늘어놓고 한 것처럼 다 늘어놓고 그래도 그 방에는 들어가 보지들도 않고 그래요. 그래도 애 좋다 그러는데 그 먹풀은 조금씩 찍는 그 그릇이 왜 그렇게 먹이 많어? 너무 아까워 이게. 그래서 그걸 뒀다가 꽃을 그리는데 너무 많어. 그걸 버릴 때마다 아, 이건 너무 아까워. 이걸 어떻게 쓸 수가 없나 그런 생각을 해요. 근데 아유 글씨도 이게 잘 되면 저게 안 되고 저게 잘 되면 이게 안 되고 그냥 그러면서 그냥 아유 모두들 놀래요. 뭘 이제 얼마 배워서 뭐 하겠다고 그렇게 가느냐. 응?
아,
그냥 편히 쉬고 놀지. 뭘 쉬고 놀아. 나는 이게 응?
이게 쉬는 건데.
그럼요.
예, 예. 저는
이게 쉬는 건데.
예, 그럼요.
뭘 또 안 하면 안 돼. 또 뭐든지 해야 돼요.
예,
그래가지고.
맞아.
응원합니다.
<laughs>